안 나오겠죠? 그리고 나와도 살 생각 없어요. 저는 안 사고 말아요.
機体が限界に近いぞ。
범죄자 목소리는 절대 안 삽니다. 저 안 살 거예요.
味方が敵機を撃破したようだ。
아무로 레이, 후루야 토오루, 리본즈 알마크,
下深い。
소게츠 노보루 목소리 나오면 살 것이냐?
深く。味方が敵機を撃破したようだ。
1,000원에 나와도 살 것이냐? 안 살 겁니다. 범죄자 목소리 안 사요. 우리나라로 치면은 후루야 토오루는 우리나라로 치면은
おち おち棺 桶で眠っているわけにもいかんぞ。
조형기 씨나 조재현 씨라고 동급이에요.
長距離通信の準備完了。座標確定。
일단 뭐 기체는 죄가 없, 기체는 뭐 제한없이 살 수 있어요. 저 지쿠악스 샀잖아요.
後方部隊、支 援攻撃来るぞ。
그거 알고 보니까 아무로의 영혼이 깃든 건담인데도 그건 샀잖아요.
味方が攻撃終了。
목소리 팩만 안 사면 되지 뭐.
支援砲撃は失敗だ。
<laughs> 오죽하면 지쿠악스를 여미새 건담이라고 그 콕핏에서 팔로 끌어안는 듯한 모션까지 나왔잖아. 마추를.
味方がやられたぞ。
그래가지고 그거 누가 생각난다고 하는 일본 팬들이 많았어요.
戦況はこちらが優勢。
아이즈 건담 파일럿 목소리 오퍼레이터? 이 게임 끝나고 한번 확인해 볼게요.
味方がやられたぞ。
네. 근데 참 후루야 토오루가 너무 큰 사고를 쳐가지고 불륜으로 7다리 걸친 사쿠라이 타카히로가 좀 묻혀가지고 그다 성우활동하는데 문제가 없게 됐잖아.
損傷は軽微。
후루야 토오루 같이 노골적인 게 아니라고 그 사람도 굉장히 죄질이 큰데 우리나라 같았으면 영구제명이었지.
味方が 敵機を撃破し た。味方がやられたぞ。油断したか。機体が限界に近いぞ。
일본이 워낙 불륜에 관대해서.
下深い。深く。作戦時間残り2分だぞ。
일단 아이즈 건담은 제가 한번
本作戦の拠点重要度の上昇を確認した。
이 게임 끝나면 나무위키에서 한번 확인해 볼게요. 후루야 토오루만 아니면은 살만해요.
おちおち棺桶で眠っているわけにもいかんぞ。味方がやられたぞ。味方が敵機を撃破したようだ。
아, 혹시 그 이노베이터들 아니에요? 이노베이터?
그 이노베이터들은 그 염기 배열별로
一機撃墜。
그게 있어가지고, 근데 거기 이노베이터들 보면은 리본즈 타입들은 다 하나같이 성격들이 결함이 많더라고요. 그 연두색 머리. 더블 외전의 리본즈 타입들도 다 성격이 심하게 결함이 있는데 원작 성우를 생각해보면 진짜 제대로 된 고증이야.
油断するな。
그리고 지쿠악스에서 코핏에서 팔 나와가지고 마초 끌어안는 거 있잖아요. 실제로 명탐정 코난 그거 팬미팅 할 때 후루야 토오루가 여성 팬만 유독 그렇게 막 끌어안아대면서 스킨십을 과하게 했거든요.
味方がやられたぞ。
그래가지고 꼭 그거 연상케 한다고 했더니 정말 아무런 목소리 나오니까 역시나 원작 고증이었다고 막 하던데.
味方が 敵機を撃破したよ。損傷は軽微。